근데 저는 문득 이런 생각도 드네요.
어떤 생각이요?
지귀연 판사의 말이 뭐 틀린 말은 아닌데 불과 며칠 전만 보더라도 우리가 영상 못 봤지만 보도로 그거 봤습니다.
예.
아유 이게 또 재판장이 또 추워가지고 이게 우리 기자님들이랑 또 변호사님들이 법제처 얘기 좀 해서 아유 이거 춥네 많이 추워 이거 아유 자 아유 또 그리고 이게 지금 삼 년 걸릴 거를 지금 원래 일 년 만에 이게 끝내는 겁니다. 이거를 지귀연 판사가 얘기한 보도를 봤어요. <laughs> 그것도 징징이라고 저는 보입니다.
아, 그것도 징징이야.
아이고 징징 아니 추운 게 왜 나옵니까?
<laughs>
지금 재판정이 추워도 프로면 참고 재판을 빨리빨리 하던지.
와, 이거, 와, 이거 진짜, 야, 이거 진짜, 진짜 풍자다.
아. 그리고 삼, 일 년 만에 한 게 뭐, 뭐 어쩌라고요 그거를.
와.
그렇지. 법에 육 개월 내에 하게 돼 있는데.
더, 아니, 더 빨리 했어야지. 왜 징징대 본인이 제일 징징거려놓고 변호사들한테 징
와.
날카롭습니다.
이거는 며칠 전에 징징대놓고 이건 아니죠.
맞아요. 이거 이, 이틀 전인가 그래요.
일관성이 있어야죠.
그 징징댄 게.
그러니까 본인이 징징대니까 이 변호사들도 아, 이 재판정 징징대도 되나 보다 하고 징징댔을 텐데 이거 재판장이 그 재판지휘를
아,
야,
잘해줘야죠.
제가 볼 때 요 몇 달 사이 곽수산 씨의 그
날카롭습니다.
<laughs> 아, 아,
언급 가운데 촌철살인이 가장 빛나는 대목인 것 같아요.
아.
그것도 징징거림이네요.
아 이거는 아 징징이죠.